당신의 남자 하태하 겁니다. 자, 굉장히 빨라요.
Three, two, one, let's go.
둘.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언제나 일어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을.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은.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마지막 기도를 들어줘요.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 당신의 남자 이대로 두지 말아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당신의 남자 맞다면 내게로 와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은. 들었죠? 노래가 굉장히 빠르지만 멜로디 라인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같이 여러분 저하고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하태하 노래를 배우면 또 이것도 최초로 여러분하고 제일 빨리 배우는 것 같아요. 저하고 한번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키를 살짝만 두 개만 올리고 가겠습니다. 더 올리면 제가 벅찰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아, 들어보세요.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언제나 일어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을. 한 번 더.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을. 자, 여기가 삼분의 일이 끝나는 겁니다. 근데 잘 보세요. 송강호는 대중가요 작곡가이자 노래 강사니까요. 가사를 댈 수 있으면 반복하고 쉽게 가려고 하고요. 첫 번째는 누구한테 빌어본대요?
두 번째는 그래서 저도 가나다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 원래 별님께 빌어볼까 달님께 빌어볼까 했는데 제가 이 글을 쓴 후배한테 야, 그러면 헷갈려. 디귿 붙여 나가자. 기역, 니은, 디귿. 그래서 달님. 그리고 비읍이 뒤에 나오니까 별님. 그래 여러분이 달 다음에 별이 들어와야 기역, 니은, 디귿을 외울 수 있다. 자, 그럼 달님께 빌어볼까? 자, 한번 여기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달님께 빌어볼까?
달님께 빌어볼까? 시작.
달님께 빌어볼까?
어머니들, 달님께 빌어볼까? 시작.
달님께 빌어볼까?
내가 고백하는 거야. 어머니들. 자, 그러면 저는 one, two, three, four. 달님께 빌어볼까? 저는 이렇게 손을 달님께 빌어볼까? 이렇게 해요. 어머님들은 달님께 빌어볼까? 자, 가사를 외우면 빨리 손을 쓰세요. 시작. 달님께 빌어볼까? 자, 옆에 갑니다. 그대를 사랑한다고. 여러분 적으세요. 그대를 사랑한다고. 요건 구십구 점. 그대를 사랑한다고. 자, 손으로 짠짠 따따다. 시작.
짠짠짠짠.
오, 그대를 사랑한다고. 시작.
그대를 사랑한다고.
어느 집에 갔는데 아버님이 들어오시네. 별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집에 가서 안 할 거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 봅니다.
그대를 사랑한다고 언제나 일어나요.
언제나 일어나요. 시작.
언제나 일어나요.
언제나 일어나요.
언제나 일어나요.
그 다음
그대와 나의 사랑을.
그대와 나의 사랑을. 시작. 그대와 나의 사랑을. 맨 끝에 을이에요. 그대와 나의 사랑을. 을 하고 혀에, 혀를 천장에 붙여주세요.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언제나 일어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을. 와우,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사만 바뀌어지 똑같아요. 해보세요. 시작. 별님께 빌어볼까? 쉬고 그대를 사랑한다고. 좋습니다. 노래 갑니다.
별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난 아직 멀었나요? 시작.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은. 여기는 은으로 끝나고 아, 위에는 을로. 요걸 확실히 알아야 돼요. 자, 자, 앞에 한번 보세요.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준비, 준비.
셋, 넷. 별님께 빌어볼까? 손으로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은. 앞에는 을이고 뒤에는 을로 끝난다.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어머니들 앞에 보세요. 얼굴 좀, 좀 이렇게 환하게 좀 해주세요. 아까 라이브 할 때는 얼굴이 그렇게 밝더니만. 자, 여기가 현재 제일 빨리 갑니다. 다섯 곡째 도전하는 거 지금요. 다른 반은 세 곡 한데 특히 월요반은 이제 두 곡 했어요. 왜? 푹 쉬어서. 월요반이 계속 쉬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현재 제일 빨리 갑니다. 자, 한번 힘내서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 둘, 셋. One, two, one, two, three, four. 준비. 손으로 one, two, three, four. 달님께 빌어볼까? 누구를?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언제나 이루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을. 둘, 셋, 넷. 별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은. 박수! 와, 괜찮아요? 네. 그러면 저는 빠지고 여러분만 가봅니다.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나의 사랑. 자, 그 다음에 이제 삼분의 이 부분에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멜로디가 좀 더 많아집니다. 갑니다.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여러분 쳐보세요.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일 조 시작. 어, 미치겠어. 오늘 일 조 아자! 오늘 걸어 내려가도 될 것 같습니다. 운동까지 시켜드릴게요. 자, 여러분 별거 아니지만 오늘 일 조처럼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시작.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마지막 기도를 들어줘요.
여기는 멜로디가 올라갑니다. 마지막 기도를 들어줘요. 시작. 마지막 기도를 들어줘요. 앞에서부터 시작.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셋, 넷. 마지막 기도를 들어줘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갑니다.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
이러다가 이러다가 손 시작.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 하고 끝까지 올려줘야 박자 길이가 맞습니다. 자, 앞에 한번 보세요, 어머니들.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셋, 넷. 간절한 내 마음이 믿어줘요. 마지막 기도를 들어줘요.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다 하고 올라갔죠. 자, 그 다음에 노래 들어보세요. 갑니다.
당신의 남자.
시작. 당신의 남자. 오, 미칠 것 같아. 하나, 둘. 당신의 남자. 당신의 남자. 여러분은 남자한테 할 때는 그렇게 안 하죠. 당신의 여자. 미칠 것 같아. 여러분, 하나, 둘. 당신 여자 해야죠. 여러분은 나의 여자죠. 자, 지금은 여자로 바꿔서 시, 미칠 것 시작. 미칠 것 같아. 하나, 둘. 와. 자, 가봅니다. 시작. 미칠 것 같아. 하나, 둘. 당신의 남자. 와, 소리 쫙 질러도 돼요. 그 다음에 갑니다.
이대로 두지 말아요.
이대로 두지, 이대로 두지. 둘을 쭉 치고 옵니다. 이대로 두지 말아요. 이대로 두지 말아요. 시, 갑니다. 하나, 둘. 이대로 두지 말아요. 자, 당신의 남자부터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앞에 보세요. 준비. 둘, 하나, 둘. 당신의 남자. 쉬고 이대로 두지 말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잘 한번 보세요. 어머니들 보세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시작. 자, 지금 반은 틀리고 반은 맞았어요. 반 틀린 어머님들은 어떻게 했냐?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이게 틀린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한자는 어떻게 하냐? syncopation이라고 해서 반음을 당겨서 포인트를 세게 여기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그래서 손을 쳐보세요. 한 가지만, 한 가지 하고 손을 내밀어서라도 맞추죠. 시작. 한 가지만, 한 가지. 와우, 삼 조 시작.
한 가지만, 한 가지만.
회장님, 아죠? 다음 주 삼 조에게 선물 하나 주세요. 여기만 앉으세요. 여기만 앉으라고. 여기만 앉으세요. 선물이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당신의 남자.
하나, 둘, 맞다면 두지 말아요. 둘, 셋, 넷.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어머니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당신의 남자 쉬고 이대로 두지 말아요. 손으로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자, 노래 들어보세요.
기억해줘요.
시작. 기억해줘요. 자, 이게 반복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들 앞에 보세요. 틀려도 괜찮아요. 준비. 둘, 손으로 당신의 남자 쉬고 이대로 두지 말아요. 손으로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한 번 더. 당신의 남자 똑같이 맞다면 내게로 와요. 와, 그 다음에 또 이게 또 반복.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시작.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둘, 셋, 넷. 기억해줘요. 이러면 제일 어려운 것은 끝났습니다. 손, 아죠? 제목. <laughs> 제가 제목 그러면 말 좀 해주세요. 제목. 아니, 아니, 그게 제목 묻는데도 이러지 말고 속으로 당신의 남자 이러지 말고 소리를 질러야 돼. <laughs> 그런 센스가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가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보세요.
맞다면 내게로 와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자, 드디어 위에서 걸 그대로 당겨서 밑으로 옵니다. 자, 시작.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자, 그 다음 밑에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은. 자, 이렇게 끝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앞에 한번 보세요. 자, 준비해 보시고 가보겠습니다. 준비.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은. 박수! 여러분의 남자, 여러분의 남자 송강호 출발해! 하나, 둘, 준비하시고 하나, 둘, one, two, three, four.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언제나 이루나요 여러분 그대와 나의 사랑을. 둘, 셋, 넷. 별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은. 둘, 셋, 넷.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마지막 기도를 들어줘요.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 하나, 둘, 당신의 남자. 하나, 둘, 이대로 두지 말아요. 헤이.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손, 당신의 남자. 쉬고 맞다면 내게로 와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둘, 셋, 넷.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은. 박수! 헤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사! 아사! 당신의 남자! 오빠 한번 시작! 간절한 내 마음을 믿어줘요. 마지막 기도를 들어줘요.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 헤이! 당신의 남자. 셋, 넷. 이대로 두지 말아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헤이! 당신의 남자. 셋, 넷. 맞다면 내게로 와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기억해줘요. 둘, 셋, 넷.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그대와 나의 사랑을. 한 번 더 셋, 넷. 달님께 빌어볼까? 그대를 사랑한다고. 둘, 셋, 넷. 난 아직 멀었나요? 헤이! 그대와 나의 사랑. 박수! 헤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사랑해요 송강호. 오빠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빠!